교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어주여 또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오전 오후 예배 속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듬뿍 받고 충만히 받고 아버지여 주여 결과 사람을 세상에서 승리하며 아버지의 살아갈 수 있도록 어스캔데로발 야라발 캐라발 샤라발 하나님의 스캔데로발 캐라발 샤라 우리의 예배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붙들어 주옵소서. 어 주여 예배 들다가 하나님 어 주여 몸이 아픈 자들은 각색 질병들이 고침받을지어다. 예수의 모든 아버지 모든 암덩어리가 떠나갈지어다. 예배 들다가 찬양하다가 기도하다가 말씀 듣다가 모든 각종 질병들은 예수의 명령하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의 세례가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세례가 떠나갈지어다. 우리 아버지 뭐 주님의 믿음의 자녀들 붙들고 있는 이 아버지 병마의 세례가 어둠의 세례 어, 몸이 약해서 오는 질병 하나님 주여 건강한 체질 아버지 바뀔지어다. 건강한 체질로 바뀔지어다. 모든 병체질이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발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오늘 이 예배 예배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배 중에 성령이 기름 부으소서. 어 주여 주여 가라바사르바 예배 들다가 치료받기 원합니다. 예배 들다가 아버지 어 예수 이름 모든 암덩어리가 떠나갈지어다. 어 스캔데라바사르 예배 들다가 모든 병마의 세례가 떠나가라. 예수 이름 불치병 난치병 떠나가 떠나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아픈 것도 다 떠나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떠나갈지어다. 레카라바사라바 야라바 카라바 건강한 체질로 바뀔지어다. 어 스캔다라바 야라바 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카라바 오 예센다라바 카라바 주여 스카와 예수 또 아버지 예배 들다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모든 질병의 아버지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어, 우리 주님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다 나음을 입었노라. 입었나 입었다고 말씀하셔서 우리는 모든 병이 나았음을 선포합니다. 어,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 질고도 다 짊어지셨음을 아버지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으로 어 주여 주여 예수라바 레카라바 사라바 야라바 카라바 샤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 아버지 어 주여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성령의 시간 시간마다 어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명령하다 모든 병마의 세례가 떠나가라. 모든 암덩어리가 떠나갈지어다. 어주여 가라바사라바 하나님이 현대의학으로 되어지지 않는 병 치료받지 못하는 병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다 떠나갈지어다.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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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기도는 역사는 힘이 강하다고 말씀하셨음. 어 예수 안다라바 샤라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어 주여 믿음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어 스캔다라바 야라바 카라바 예수 이름 명령한다. 예수 이름 명령한다. 모든 병마의 세례가 어 관절 연골 신경인대 모든 세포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예수 이름으로 가에 카라바 샤라바 관절이 생성될지어다. 창조의 능력이 창조의 능력이 아버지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레카라바 사라바 야라바 어스여 막힌 혈관들이 다 뚫어질지어다. 오장육부가 튼튼해질지어다. 레카라바 사라 모든 정신병 아버지 우울증 조울증 예수 이름으로 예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스카와 예사라 아버지 스카와 예사라와 데카라와 사라와 예시아카라와 하나님의 시간 아버지 엎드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정신병이 온전케 될지어다. 아버지여 가라바 사라와 우울증 공황장애 예수의 불안증 각종 정신적으로 아버지 모든 이상 있는 것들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온전케 될지어다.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로잡고 있는 어주 약한 원수마귀 어둠의 사단의 세력들 예수 이름 떠나갈지어다. 질병을 묶고 있는 병이 떠나가고 정신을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묶고 있는 더러운 귀신들아 예수님 떠나갈지어다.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아 예수님 명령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데카라바사라바 성도의 아버지 모리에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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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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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자녀들에게 괴롭히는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고 자녀들을 붙들고 있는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아버지의 남편과 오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의 사로잡고 있는 모든 어둠의 사단의 세력들 가정 가정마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앞길을 막는 원수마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 부흥을 방해하는 약한 귀신들아 예수 이름 명령하다 떠나가라. 떠나가 떠나가 떠나가라. 예수 이름 명령한다. 예수 이름으로 어시여 가라와 샤라와 아버지여 예 가라와 샤라와 사로잡고 있는 원수마귀 어둠 영들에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떠나가라. 예수 이름 명령하다 떠나갈지어다. 부흥을 방해하는 약한 귀신들아 예수 이름 명령하다 떠나갈지어다. 어시여 가라와 사라와 가라와 샤라와 아버지여 사라바 하나님의 스칸다라와 야라바 카라바 샤라바 오 스칸다라와 야라바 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역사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또 여러 카라바 여러 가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 가지고 아버지 앞에 올 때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모든 문제가 해결받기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아버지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하나님과 주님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하나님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우리 모든 문제와 기도하는 제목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해 달라고 아버지 물질적으로 힘든 심령들에게는 하나님 물질의 복을 더하여 달라고 이 시간 아버지 주여 삼창하면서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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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와야 사라와야라라라 카라와 샤라바 아버지여 이 시간 아버지 어 주여 예배 들다가 문제 해결받기 원합니다. 기도하다가 문제 해결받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주여 카라바 아버지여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나님의 사업 문제 직장의 문제 아버지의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심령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모든 아버지 쓸 것을 풍성히 다 채우시리라. 아버지여 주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이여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아름다운 복을 열어주옵소서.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아버지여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스칸데라발 카라바 사라바 하나님의 주여 재정적으로 힘든 심령들, 하나님 주여 물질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는 심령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 내게 재물을 능력을 주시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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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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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성도들에게 재물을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물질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는 물질 가지고 하나님께 더 헌신하며 아버지여 이 땅에서 아버지 우리가 천국의 상급을 누리 아버지여 쌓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어스캔데라발 캐라바 하나님의 시안데라발 캐라바 예배들 아버지 주님 문제 해결받기 원합니다. 주여 예배들다가 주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들다가 주여 주여 카라바사 우리의 문제가 해결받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카라바사라발 카라바샤라바 하나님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주여 우리 목사님을 붙들어 달라고 아버지의 말씀 전할 때에 아버지 예배를 전할 때에 하나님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주여 목사님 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주실 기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 아버지여 주여 주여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여 주여 삼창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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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와 예라바 예라바 아버지여 스칸다라바 카라바 사라바 하나님의 스칸다라바 예라바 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목사님의 말씀에 권세를 부어주소서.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고 주님 앞에 아버지 오늘도 주여 설 때에 주여 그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스칸다라바 예라바 카라바 샤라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어주여 심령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죽게 하는 하나님 능력의 말씀으로 아버지여 권능의 말씀으로 아버지 스카오 스칸다라바 하나님의 시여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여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권세를 부어주소서. 말씀을 부어주소서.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소서. 아버지 앞에 붙들 만한 목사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스칸다라바 야라바 카라바 올라바 센다라바 야라바 카라바 샤라바 오라바 야라바 칸데라바 카라바 사라바 아버지 스카와 야사라바 성령님 자여 주시옵소서. 어지야 카라바 사라바 카라바 샤라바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베드로 사도가 아버지의 말씀을 전할 때에 말씀 듣는 자에게 성령이 임한 것처럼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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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또 아버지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아버지 전할 때에 주여 저들의 심령이 뜨거워졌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도 말씀 듣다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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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문제가 해결받으며 주님을 먼저 만나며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뜨겁게 하나님의 주여 주여 다시금 믿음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스카와 야라발 카라바 레카라바 사라바 야라발 카라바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아버지 우리 초신자들과 하나님의 장기 계속하시는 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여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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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와 야라발 카라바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 모든 초신자들 하나님의 이렇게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가라바사라바 하나님 모든 장결 계시고 하시는 분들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여 주여 저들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여 주여 가라바사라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환경과 여건들과 아버지여 주여 모든 삶을 조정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라라카라와 샤와 예라바스케 레칸데라와 예라와 카와사라와 오스칸데라와 예라와 카라와 샤라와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라라카와 예스칸데라와 카라 레카라바사라와 예라와 카와 샤라와.